이병헌은 대한민국의 배우로 1970년 7월 12일에 경기도 광주군 중부면에서 태어났습니다. 현재는 서울특별시 강남구 청담동에 거주하고 있으며 대한민국 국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의 본관은 전주 이씨입니다. 이병헌은 키 177cm, 몸무게 72kg, 혈액형은 O형으로 알려져 있으며 불교를 신앙으로 믿고 있습니다. 가족 구성원으로는 아버지 이종근, 어머니 박재순, 여동생 이지안, 사촌동생 션 리차드와 이병석, 그리고 배우자 이민정과의 결혼을 맞이한 아들 이준후가 있으며 딸의 출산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이병헌은 교육을 다양한 학교에서 받았는데 서울대왕국민학교, 영동중학교, 중동고등학교를 졸업한 후 한양대학교에서 불어불문학 학사 학위를 취득하였습니다. 이어서 중앙대학교 대학원에서 신문방송학을 전공하다가 중퇴하였습니다. 1991년 KBS 14기 공채 탤런트로 데뷔한 이병헌은 그동안 연기력으로 많은 사람들을 매료시켰습니다. 그의 연기폭은 아주 깊고 넓어서 멜로, 조폭물, 사극, 액션 등 다양한 장르의 작품에서 뛰어난 연기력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병헌의 연기는 감정 표현 능력, 억양, 눈빛, 목소리 등 다양한 요소를 조합하여 각별한 캐릭터를 만들어내며 그 연기는 여러 작품에서 주목받았습니다. 또한 이병헌은 외국어 연기 능력도 높게 평가받았는데 영어를 유창하게 구사하며 필리핀 억양이나 콩글리시와 같은 다양한 억양을 연기에 자연스럽게 녹여냈습니다. 그의 연기력은 대한민국의 다양한 영화상에서 증명되었으며 총 8회의 남우주연상과 최우수 연기상을 수상하는 등 업계에서 트리플 크라운을 달성하였습니다. 이병헌은 대중문화와 연기계에 큰 영향을 미치는 배우로 꼽히며 그의 연기력과 다재다능한 연기 스펙트럼은 많은 팬과 업계에서 극찬을 받고 있습니다. 그는 한국 최고의 배우 중 하나로 인정받으며 그의 연기는 항상 새로운 도전과 열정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이병헌은 대중과 연기계에 오랜 시간 동안 기여하고 있으며 그의 미래 작품에 대한 기대가 높습니다. 이병헌은 연기뿐만 아니라 다양한 취미와 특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의 취미로는 바둑, 체스, 독서, 여행, 모자 수집을 즐기며 태권도, 스노우보드, 수영, 팔씨름과 같은 다양한 특기도 소유하고 있습니다. 그의 중저음의 깔끔한 목소리와 발성은 많은 작품에서 감정을 표현하는 데 도움을 주며 뛰어난 내레이션 능력으로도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이병헌은 광고업계에서도 목소리를 활용하여 성공적인 광고를 소화한 바 있으며 그의 음성은 여러 상품과 브랜드의 대표적인 내레이션으로 활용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병헌은 대한민국에서 뿐만 아니라 국제적으로도 인정받는 배우 중 하나입니다. 그는 한국을 넘어 할리우드와도 손을 잡고 다양한 작품에 출연하며 국제 관객들에게 그의 연기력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그의 연기와 다재다능한 능력을 더 많은 사람들과 공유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병헌에 대해 궁금한 정보나 다른 사람의 프로필을 보고 싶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